아이언맨, 즉 토니 스타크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믿으시겠어요? 물론 만화에서의 비현실적인 요소는 제외해야겠지만 그의 천재성과 혁신적인 면모는 바로 이 사람을 떠올리게 합니다. 인류의 문제를 찾고 해결하는 데 집중하며 그의 발자취는 언제나 발전과 성공의 길로 이어집니다. 현대사회에서, 아니 어쩌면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황금알을 낳은 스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오른팔이자 해결사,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형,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리브 머스크는 천구백칠십일 년 유월 이십팔 일 남아프리카 공화국 프리토리아에서 태어납니다. 그의 어머니는 캐나다 출신 모델로 커버걸의 전속 모델 중 가장 고령으로 활동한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다섯 가지 일을 병행하며 가족을 부양했습니다. 일론의 아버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부유한 엔지니어입니다. 어린 시절 일론은 형 킴벌과 여동생 토스카와 함께 남아프리카에서 자랐습니다. 일론이 열 살 때 부모는 이혼했고 이는 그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시점에서 일론은 컴퓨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으며 스스로 프로그래밍을 배우게 됩니다. 열두 살이 되자 그는 블라스타라는 비디오 게임을 만들어 오백 달러에 판매했습니다. 그러나 일론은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자신감 넘치는 인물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키가 작고 내성적이며 책을 좋아하는 아이였습니다. 많은 시간을 발명에 관한 상상을 하며 보냈고 불행히도 일론은 어렸을 때 괴롭힘을 당했지만 열다섯이 되던 해 급격히 성장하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유도와 레슬링을 배웠습니다. 열일곱이 되던 해 일론은 인생을 바꿀 대담한 결정을 내립니다. 부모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떠나 캐나다로 이주합니다. 단순히 군 복무를 피하려는 목적만이 아니라 캐나다를 통해 미국으로 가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미국에서 더 큰 기회가 열릴 것이라 믿었고 결국 이천이 년에 미국 시민권을 취득했습니다. 미국으로 향한 일론의 여정은 캐나다 온타리오주의 퀸스 대학교에서 시작됩니다. 퀸스에서 이 년간 학업에 매진한 그는 아이비리그 명문 펜실베이니아 대학교로 편입해 경제학과 물리학을 전공합니다. 이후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에너지 물리학 박사 과정을 시작했으나 미국에 불어닥친 인터넷 붐을 경험하고 입학한 지 이 일 만에 자퇴하고 아이티 산업에 뛰어듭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론은 형 킴벌과 함께 첫 번째 회사인 집투를 공동 창업합니다. 집투는 온라인 도시 가이드로 뉴욕타임스와 시카고 트리뷴 같은 주요 매체에 콘텐츠를 제공하며 주목을 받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컴팩사가 집투를 현금 삼억 칠백만 달러와 스톡옵션 삼천사백만 달러에 인수하면서 일론은 첫 번째 대박을 경험합니다. 이 매각으로 그는 더 큰 사업에 도전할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집투 매각으로 얻은 자금을 바탕으로 일론은 천구백구십구 년 온라인 금융 서비스 및 결제 시스템 회사 엑스닷컴을 공동 창업합니다. 엑스닷컴은 일 년 후 현재 팔란티어 회장으로 잘 알려진 피터 틸이 설립한 회사와 합병되어 페이팔이 됩니다. 일론은 페이팔의 씨이오로 잠시 활동했지만 내부 갈등으로 피터 틸에게 씨이오 자리를 내주게 됩니다. 그러나 페이팔의 대주주로서 회사가 이천이 년 이베이에 십오억 달러 규모로 인수될 때 상당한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페이팔 매각으로 얻은 자금은 일론이 이후 스페이스X, 테슬라, 그리고 솔라시티 같은 혁신적인 사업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시드머니가 되었으며 그의 기업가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일론 머스크는 상업 우주 여행을 꿈꾸며 더 저렴하고 효율적인 우주선을 만들기 위해 스페이스X를 설립합니다. 스페이스X는 이천팔 년 나사와 국제우주정거장으로 화물을 운반하는 계약을 체결하며 큰 성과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민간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우주정거장에 우주선을 보내는 데 성공하면서 우주 탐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후 스페이스X는 재사용 가능한 로켓 팔콘 나인을 개발하고 화성을 포함한 우주 탐사를 목표로 하는 스타쉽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천삼 년 설립된 테슬라 모터스의 공동 창립자이자 씨이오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테슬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전기차를 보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첫 번째 차량인 로드스터를 이천팔 년에 출시해 전기차 보편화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모델 S, 모델 쓰리, 모델 X, 모델 Y를 차례로 선보이며 전기차 시장을 주도합니다. 특히 모델 라인업의 이름을 조합하면 섹시가 되는데 이는 일론 머스크가 의도적으로 만든 재미있는 요소로 테슬라의 혁신성과 유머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초기에는 생산 문제와 안전성 논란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테슬라는 결국 자동차 산업의 큰 변화를 이끌었습니다. 솔라시티는 태양광 에너지 관련 회사로 이천육 년에 일론 머스크의 사촌 형제인 린든과 피터 라브로가 창립한 회사로 이천십육 년에 테슬라가 인수하면서 주요 활동은 태양광 패널 설치와 유지 보수, 그리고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가정이나 상업용 건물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솔라시티는 태양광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파워월과 파워팩도 제공합니다. 스페이스X와 테슬라 외에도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칠 년에 보링 컴퍼니를 설립합니다. 보링은 터널 또는 구멍을 정밀히 뚫는다는 뜻도 있지만 지루하고 따분하다는 뜻 또한 가지고 있어 이 회사의 이름도 일론 머스크다운 유머를 담고 있습니다. 교통 혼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터널 인프라를 개발하는 이 회사는 라스베가스 루프 시스템 등 여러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진행하며 미래 교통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론 머스크는 사백삼십억 달러의 트위터를 인수하며 또 한 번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후 그는 트위터를 X로 브랜드 변경하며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X에 대한 그의 목표는 플랫폼을 자유로운 발언의 장으로 변모시키고 커뮤니케이션, 상업, 오락을 아우르는 디지털 허브로 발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X를 카카오의 현재 플랫폼처럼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일론은 과거 트위터에서 테슬라를 상장회사에서 비상장 회사로 전환하겠다고 선언해 큰 논란을 일으켰고 이에 따라 증권거래위원회의 조사를 받았습니다. 결국 그는 이천만 달러의 벌금을 물고 삼 년간 테슬라 회장직에서 물러나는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정치적 행보에서도 그는 종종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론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며 그의 정치적 입장과 발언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보수적인 정치 원칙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며 미국 및 글로벌 문제에 대한 자신의 해결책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론은 정부 효율 부서를 이끌며 공공기관의 디지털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 부서의 목표는 정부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 공공서비스가 더욱 투명하고 효과적으로 제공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이 부서의 약자가 과거 일론이 주목받았던 가상화폐 도지코인과 동일해 그의 유머러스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일론의 개인 생활 역시 그의 경력만큼이나 화려합니다. 그는 세 번 결혼했고 열한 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현재 일론 머스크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인물로 그의 재산은 주로 테슬라 주식에 의존하고 있어 변동성이 있지만 그가 우주 탐사, 전기차, 소셜 미디어 산업에 끼친 영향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처럼 수많은 논란과 화제의 중심에 서 있지만 그가 맡은 일에 대한 열정과 이를 결과로 증명하는 모습만큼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의 행보가 늘 모든 사람들에게 환영받는 것은 아니지만 세상에 끊임없는 변화를 불러일으키며 자신의 비전을 실현해가는 그의 도전은 분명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즐겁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이 알면 편합니다. 앞으로 더욱 유익하고 흥미있는 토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